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장택진 원장입니다. 저는 눈, 코, 지방이식, 이마거상 이런 수술들을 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요새는 가슴이나 바디 쪽의 지방 흡입 이런 것들도 요새는 좀 많아지고 있는 추세기는 합니다. 제가 의대를 다닐 때 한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하신 말씀이 있었는데요. 환자에게 해를 가하지 마라. 의사로서 환자의 병을 고치고 저희 성형외과 의사들은 환자분들의 외형적인 문제를 개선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대학 시절 교수님의 조언대로 환자의 안전한 수술을 위해 각별히 주의를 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쁘다, 아름답다 이런 말도 사실 대단히 주관적인 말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자연스럽다, 어울린다 이런 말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특히 요새는 이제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아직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원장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원장님 보시기에 예쁜 걸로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만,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 개인의 주관적인 아름다움과 성형외과 전문의가 제시하는 절대적인 기준 사이에서 상담을 통해 서로 조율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미리 수술을 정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다른 접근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잘못된 진단과 잘못된 처방을 내려오신 거죠. 때문에 환자분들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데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런 수술했는데요, 저도 같은 거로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갖고 있는 기본 틀이 다 다르고 얼굴형도 다르고 같은 게 거의 하나도 없죠. 물론 비슷한 부분도 있겠지만 아닌 경우가 더 많습니다. 성형외과 의사도 빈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거나 찰흙을 빚는 것이 아니라서요. 결국 본인이 갖고 있는 본판에서 약간의 변형과 조작을 통해 좀 더 나은 면모를 찾아주는 것입니다. 즉, 사람이 다르면 같은 형태를 원한다고 하더라도 접근 방식이 달라야 하고 최종 결과물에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점들은 일반 분들이 인터넷 등을 통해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판단을 내리시면 안 됩니다. 잘못된 정보도 많고 제대로 된 정보라고 하더라도 배경 지식을 갖고 있어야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성형외과 전문의와의 정확한 상담을 통해서 최적의 해결책을 찾으시도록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나중에 궁금하신 것이 있거나 상담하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면 저희 병원에 찾아오시면 진정성을 갖고 잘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전문의 장택진 원장이었습니다.